아, 오빠 와. 같이 찍자. 시- 수원아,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유부의 세계 온 걸 환영해.
도망쳐.
뭐 미쳤냐? <laughs> 너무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동자 오빠도 너무 축하해요.
아, 동현아, 안녕. <laughs> 결혼 축하하고, 음, 수원이가 많이 아깝지만 <laughs> 열심히 잘 살아. 화이팅! 됐어?
네가 숨 쉬면
야, 보람, 이 차례.
인사해요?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동현아, 안녕. 어, 결혼식장 보니, 에서 보니까 정말 새롭고 다 컸다, 너. 수원 씨도 너무 예쁘고 예쁜 신혼 보내고 행복한 결혼 생활해. 축하해. 안녕. 꺼뜨. 동현아, 안녕. 너가 결혼을 한다니. 정말 이런 일이. <laughs> 수원 씨랑 행복하게 잘 살고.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고는 그것
수원 씨, 저희 동현이 잘 부탁해요.
수원이랑 동현이 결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뭐 서로 싸우더라도 뭐 금방금방 화해를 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나도 금방 그렇게 할게. 잘 살아라.
아, 저기요, 언니 나와주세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하면 돼요. 수원아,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너로.
어,
애기가 결혼을 하네. <laughs>
천안에 엄청 많이 놀러 올게. 행복하게 잘 살아.
잘 살아.
네, 동훈아, 어디 보고 하는 거지? 동훈아, 결혼 축하해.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것 몇과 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진, 진심이 큰데 떨려서 말을 못하겠어. 수원이랑 행복하게 살고 결혼하고도 자주 보자. 결혼 전에 잘 안 봤지만. 현규 빨리 한마디 해. 아, 떨려서 못하겠어.
동현아, 결혼 축하해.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많이 많이 축하하고 자주 보자.
말하기 싫어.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어떻게 못하겠어.
양주인님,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 천안에서 행복하게 사시고 꼭 서울로 다시 놀러 오게 되면 저하고 같이 밥 먹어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결혼 너무 축하드려요.
어, 동현아, 결혼 축하해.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고는 너를 보는 게 나에게는 사랑이니까.
어? 다 알아서 사는 거야. 알아서 살고,
수원아, 건강해 늘 화이팅이다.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동현아, 행복하게 잘 살아.
행복하게 잘 살아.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수원이가 우리 가족 돼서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바꾸죠, 바꾸죠.
어? 뭐라고 해? 수원아, 결혼 축하해.
네
사랑해. 사랑해.
어 이제 뭐 고등학교 때 알게 돼서 오랜 시간 만, 알고 지내게 됐는데 또 결혼을 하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정말 축하하고 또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신랑 신부 너무 결혼 축하드리고요. 저 아니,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아, 수환아 결혼 진짜 축하한다. 어, 나중에 한번 더 밥 한번 같이 먹고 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언제 하라고 시작을 줘야지.
지금의
어, 동현아, 결혼 정말 축하해. 아, 근데 내가 지금 상황이 베트남이라 어, 미처 가지 못해서 좀 미안하고, 어, 다음 달이나 뭐 설에 한국 가면은 그때 보자. 어, 결혼 다시 한번 축하하고 신혼여행 잘 갔다 와.
수원이 얘기도 해, 수원이.
아, 같이 했잖아. 그 병신 새끼야, 그냥 해. 어?
서로 아껴주고 행복하게 살아. 다음에 보셔.
동현아, 수현이한테 잘하고 항상 행복하고 잘 살아.
수원이한테 잘하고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수원이네 부모님한테도 효도하고 너는 뭐 잘할 거야. 나중에 또 보자.
결혼 축하해.
안녕.
축하해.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너를 보는 게 나에게는 사랑이니까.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네 모든 순간 나였으면. 수원아 잘 살자 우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